인간관계에 지쳤다면 이것을 멈춰라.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놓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해야 한다는 기대를 놓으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인간관계에서 지치는 이유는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그들의 모습, 그들이 보여줘야 한다고 믿는 그 환상 때문입니다. 화엄경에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당신이 보는 그 사람은 실제 그 사람이 아니라 당신 마음이 만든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멈춰야 할까요? 첫째, 사람들이 내 기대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생각을 멈추세요. 둘째, 내가 더 잘해주면 그들이 변할 거라는 환상을 멈추세요. 셋째, 관계에서 무언가를 얻어야 한다는 집착을 멈추세요. 부처님은 열반 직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라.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누구의 인정도 필요 없이 말입니다. 그것을 아는 순간 모든 관계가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전하신 진짜 자유입니다.